아내 덕에 산다는 주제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어떻게 또 부부가 어떻게 한쪽만 잘한다고 살겠어요?
네.
어떻게 한쪽 덕만 보고 살 수 있겠어요?
맞아요.
그건 아니죠. 어, 무슨 일이 생기면 정말 늘 아니면 때때로 진짜 내가 약할 때 의지하고 싶은 남편, 든든한 가장의 이야기를 어, 정말 오렌지 먹어야지 바로 오렌지 까주는 그분의 이야기를 우리 혜은이 마담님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네. 어, 엉덩이가 가벼운. 네, 아. 어, 나는 결혼과 동시에 은퇴를 했어야 했다? 어, 이게 무슨 말인가요? 남편 때문에?
여자가 좀 대가 세면, 기가 세면 남자의 운을 잡아먹을 수도 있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전에. 그런데 이제 내가 만약에 결혼함과 동시에 가수를 그만뒀으면 우리 남편이 그렇게 고생하지 않고 잘 살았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그냥 이렇게 힘들게 하다 보니까 이러저러한 생각들이 막 드는 거죠. 그 우리 그 제 이종 조카 중에 어, 아이를 셋을 낳고 사는 조카가 있는데 그 친구가 우리 언니죠. 엄마가 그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혼자 돼서 애들을 힘들게 키웠어요. 그래 다 키워서 이제 출가시켰는데 그 작은 애가 결혼해가지고 살면서 와이프가 좋은 직장을 갖고 있었는데 직장을 딱 그만두게 하더라고요. 나는 엄마가 끝나고 집에 왔을 때 텅 빈 집을 봤을 때 굉장히 싫었고 슬펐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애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엄마가 꼭 기다리는 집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한 번도 집에 있어 보질 않았고 애가 학교 초등학교 들어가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 번도 교회, 학교를 못 가봤게 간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는 좀 후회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때 좀 그렇게 엄마 역할을 제대로 내가 가수로서의 어떤 그 내 즐거움보다는 가족을 위해서 어떤 그 저, 제가 나는 음식도 못해요. 집안 살림도 못해요. 뭐 이런 얘기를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는 하지만 굉장히 저는 그런 것들이 좀 미안하고 후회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한테도 제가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넌 너희들한테 너무 미안해. 뭐가요? 다른 아이들은 우리 남편도 그렇고 다들 우리 엄마가 해준 무슨 음식 먹고 싶어요. 뭐 김치찌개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이런데 나는 우리 애들한테 뭘 한 번도 해준 적이 없으니까 엄마는 음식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니까 기대를 안 하는 거에 대해서 그 아이들은 그냥 쉽게 엄마는 노래 잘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받아주면 어, 고맙기도 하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럼요.
그래서 근데 사실 어떤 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음. 그만뒀었어야 더 행복했었을지 음. 아니면은 지금 이렇게 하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건지 음. 그거는 저는 어떤 게 정답이라고는 얘기를 못 하겠어요.
아니 근데 엄마가 어떤 음식을 어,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요 뭐 이렇게 말은 못 하더라도 엄마가 사다 준 방배동 사거리의 그 닭집은 맛있었어요.
그래, 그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잖아요.
요즘 애들은
그러니까 그게 같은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 그럼 그래 그럼 그 엄마가 어떤 엄마인 줄 알아야지.
엄마가 혜은이에요. 그럼 끝나요. 엄마가
그 조용필의 비련이 골든컵 오 주 오 주 그때 십 주였으니까 막 하려 그럴 때 그걸 막은 노래가 혜은이의 독백이에요.
어, 그거 어떻게 기억해?
그걸 어떻게 기억해?
디제이니까.
아, 대박이다.
이 세상 모든 빛은 꺼지고 난리 났어.
어, 예술이었지.
조용필의 기도하는 아 그걸 막은 노래가 혜은이의 독백이라고. 그런 말 끝난 거 아니야.
와,
그렇지.
야, 그 십 주를 막은 게 혜은이 씨예요.
박준형 씨, 뭐 우리 신랑보다 조금 잘생겼어.
디제이니까요. 그렇지.
그래도 좀 그런 뭐 내 탓이라고 생각해서 힘든 시기를 보내기도 했지만 그래서 두 분이 더 돈독해지신 건 아닌가요? 관계가 좀 더 찐득찐득해지신 건 아닌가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쵸?
아마 저도 좀 성격이 이렇게 모간한 사람이라서 결혼해서 좀 힘든 시기가 없었으면 아마 벌써 이혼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이제는 뭐 물를래야 물를 수 없고 어, 그래서 사실 우리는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진짜로요? 네. 그래서 어떤 어떤 프로에 나가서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갖고
뭐 도망가세요? 누가 한 명?
안 싸우시.
나는 내가 거짓말을 하는 건지 부부싸움을 많이 한 사람들이 일부러 재미있게 하려고 만들어내는 건지 그럴 정도로 저는 그래서 부부싸움 안 했다 그러면은 거짓말이라고 그러고 근데 어쩌면 어쩌면 관심이 그렇게 크게 없기 때문에
어.
싸울 일이.
싸울 일이 없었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저는 혜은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 진짜 노래 잘하고 성격 좋고 뭐 다 이루신 분도 내가 너무 잘 돼서 남편 기운을 뺏는 게 아닌가요?
이야.
이런 자책감을 느낀다는데 이게 너무 옛날부터 어떤 편견인 것 같아요.
음.
저 아는 선배도 그냥 일반 직장인인데 부인이 굉장히 큰 대학병원 의사예요. 두 부부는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부인도 의학 박사기도 하죠.
음.
근데 부인은 의학 박사일 뿐이에요. 이 사람은 부인이고.
음.
근데 이분은 대학만 나- 다니는데 주변 사람들이 어휴, 남 마누라가 뭐 박사야, 의사야. 근데 어떻게 샐러리맨 당신이랑 살아? 어.
어.
열등감 안 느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저 같은 경우도 텔레비 나와서 막 남편 흉을 보면 생전 저 본 적도 없고 남편 본 적도 없는 택시 기사 선생님이 남편이 우울증이 아니십니까? 그래서 내가 왜요?
어, 어.
했더니 그렇게 맨날 방송하면서 흉을 보는데 우울증이 안 걸리셨나요? 우리 남편 너무 건강해요.
어.
다 다른 거예요. 제가 물론 우리 남편도 저보다 훨씬 더 잘 나갔던 시절이 있고 뭐 겪었지만 이게 꼭 무슨 두 가지 무슨 떡이 하나 있는데 내가 더 많이 먹으면 이 사람 적게 먹고 차원이 아니거든요.
그럼
그리고 남편이 직장을 다니는데 아이들이 나는 아빠가 해준 김치찌개를 못 먹어 너무 슬퍼요. 뭐 집에 돌아왔을 때 아빠가 없어. 이건 아니잖아요.
그럼
누군가 가장이건 뭐건 하면 있어야 되는데 꼭 부인만 조금 더 남편보다 좀 뭔가 상대적으로 뭐가 되면 부인이 기가 세서
음.
세서 남자가 안 되는 것처럼.
예. 안 돼. 이렇게 되면 이거는 앞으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음. 와.
각자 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맞아요.
이런
입에 꺼내지도 못할
아주 그
예,
얘기죠.
얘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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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도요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너무 내가 잘 나가고 밤낮 그러니까 심지어는 아, 남편보다 돈을 더 많이 버시죠.
어.
제일 듣기 싫은 소리. 음. 더군다나 배우들은 누가 많이 번다 이게 없어요. 일이 있을 땐 벌고 없을 땐 네. 놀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따지는 사람은 귀싸대기 한 대 그리고 나는 그래. 물론 내가 저 더 많이 일을 했다는 거는 내가 물론 연기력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꼭 우리 남편이라고 그래가지고 더, 나보다 연기를 잘한다는 거는 있을, 꼭 그래야 된다라는 법은 없다 이거야.
더 잘할 필요는 없지 뭐.
그렇죠.
우리 남자가 잘하는 거는 있어. 뭐 사극의 왕도 잘하고 뭐 지성적인 거는 하나 그거의 차이지.
맞아.
나도 그 소리를 그러니까 시어머니 쪽에서 그런 얘기를 가끔 해요.
아,
그럴 수 있겠다.
며느리가 기가 세면 아들이 내 아들이
기가 세서.
아하.
조금 이렇게 사그러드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이거는 노인네들한테 따질 수도 없는 거고 과학적으로 보여줄 수도 없고 그거는 예의가 아니거든요.
어. 귀싸대기.
저희는 강진 씨가 제가 이제 후덕하게 보이나 봐요.
네.
그래서 항상 강진 씨는 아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내 덕에 출세했다는 소리를 거의 많이 들어요.
아, 모르셨어요?
어, 아내가.
대놓고도 얘기를 해요. 그런데 솔직히 강진 씨 노래 잘하잖아요.
네.
가수밖에 할 수 없어요. 그 노래를 잘해서 성공한 케이스인데 꼭 제 얘기를 하니까 제가 불편해요, 사실은.
아, 나, 내가, 나 잘, 돼, 내가 잘해가지고.
어, 불편해요. 예, 예.
어.
아니에요.
아.
효선 씨 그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하여튼 강진 씨가 유명해지기 전에 효선이가 얼마나 애를 쓰고
애를 써.
저, 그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방송 관계자들이.
방송국 다니고 정말 와이프 아니면은 성공
안 됐어.
아니, 제가 매니저를 했었거든요.
못했어요. 어, 저는 그렇게
라디오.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봐요.
우리 저 어? 효선 씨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왜요?
저하고는 무대에 많이 섰으니까.
예.
근데 어느 날 방송국에 갔더니 앨범 들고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새로 노래를 하나 만든 모양이다.
어, 왜?
그래서 아, 뭐 하고 했더니 아, 이게 제 남편 거예요.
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이야, 이 여자가 어떻게 이렇게 변했나?
근데 이게 그러기가 쉽지 않죠. 사실 왜냐면 내가 스타였는데.
아, 그러면 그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어.
아, 저부터라도 아무리면 한 오백 년 들고 있겠어요? 안 들고 있지?
어, 지난번 경연장에서 뵀는데. <laughs> 아내가 사인해놓은 거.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지난번에 아니,
그래, 선배 망신 줘서 그냥.
아니, 제가 예, 예, 예.
아, 이렇게 인사하면서 망신 주지 마요. 예의
아,
아, 그게 왜
바르게.
죄송합니다. 예.
망신이에요? 그건 당연하지.
어, 아, 근데 진짜 그,
저희가 이제 토크 배틀 해볼 텐데 이게 사실 동치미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주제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거 어쩌 이런 이야기, 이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 이게, 이게 배틀이 되나요? 한두 분이.
이게 뭐 나와야, 한 명은 얘기를 해야지 배틀이 될 텐데.
야, 이게, 예.
배우자가 있어서 살맛 났을 때, 예, 이 이야기를 어, 토크 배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정님.
네, 오늘의 우승자께는 어, 그
음.
작아요?
배우자께 선물을 해드리기 위해 블링 블링한 선물이죠.
음.
이거 뭐야?
하트 목걸이를 준비했습니다.
오! 하트다!
네, 너무 예뻐요.
어.
진짜 예쁘네요.
예쁘죠?
오, 야.
어.
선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누군가 도전!
자, 도전.
그 이제 아버지가 이제 중환자실에 이제 쓰러지시다가 이제 그 아, 응급실에 먼저 좀 계시다 이제 중환자실로 갔을 때 이제 면회 시간이 딱 아침 열 시 반에서 딱 삼십 분으로 정해져 있어요.
네.
근데 제가 그때는 진료 시간이라 또 이제 갈 수도 없고 또 바빠서 못 가는데 아내가 매일 같이 갔어요. 예.
버스 타고, 버스 타고.
근데 그때 아내가 상황이 좀 안 좋은 게 이명이 있어가지고 어지럼증이 있어 지하철을 타기가 좀 힘든 상황인데 집에서부터 일산까지를 매일 갔, 예, 일산까지를 매일 갔어요.
너무 멀잖아요, 거기가 동대병원이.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뭐 한 이, 삼 일, 뭐 일주일까지 했는데 한 두 달을 그렇게 하는 걸 제가 보고 나중에는 제가 좀 약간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미안하다. 내 부모님인데 내가 가야 되냐. 왜 자기 부모님이야? 우리 부모님이지. 딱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그, 아, 그리고 왜 당연한 건데 뭐 고마워해?
멋있다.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되게 큰 인물이구나, 이 사람. <laughs> 이 사람? 그릇이 큰 사람인데 내가 되게 쪼잔한 놈이 이 되게 아내한테 못해. 그래서 내가, 아, 그때 이후로 이 여자는 내가 평생 책임져야겠다. 예, 예, 그래서 그때 정말 살맛이 났었어요.
아. 아. 아, 셀프여도 셀프여도 얘기하시지만, 그렇게 해줬을 때 진짜 가슴에 맺히, 맺히게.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셀프로 하기로 했는데 내가 셀프를 못하는 상황을 자기가 하면서 생색도 안 내고 그때 한
맞아.
감동이죠.
달쯤 됐을 때 어머니가 그러더라고. 야, 너는 결혼 참 잘했어. 그러더라고.
진짜 그러기 쉽지 않아요.
예, 예.
예.
우리 어머니가 워낙 이기적인 분이라 그런 말을 했을 땐 진심이거든요. 어, 정말.
예.
예.
여태까지 박력 있게 있게 하더니 끝에 가서 홈런을 때리네.
예, 예. 네.
예.
최영림 씨 도전!
여기도 갑자기 그러잖아요.
아마 어, 살맛 난다 이것보다는 그냥 어, 제가 사고 쳐가지고 아내가 빚을 갚아줬을 때
네, 네, 네.
네.
그때는 사실 살맛 났죠. 왜 죽다가 살아났으니까.
네.
그때는 그냥 고마울 뿐이었어요. 감사하고 아내가 고마웠어요. 그 이유는 내가 갚으면 되니까. 돈 벌어서 요거 내가, 내가 그대로 더, 더 많이 내가 갚아줄게.
음.
그러니까 그냥 고마울 뿐이야.
음.
그거 말고는 저희 아내한테는 그런 거 크게 못 느꼈어요.
네.
살맛 난다 이런 게 못 느꼈는데 요번에 이제 수술 딱 하고 나서 병원에 딱 갔는데 제가 수술 때 누워가지고 이제 끌고 가잖아요.
수술, 예.
병실에서.
음, 수술실로 들어가는데.
근데 아내가 예, 병실에서 이제 누, 이제 누우면 이제 쭉 데리고 들어가는데 딱 이제, 이제, 이제 더 이상 못 들어가는 데서 딱 들어가려니까 이마에다가 뽀뽀를 해주더라고요.
어우. 잘 가라고.
어, 예.
아니, 아니야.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어, 그 수술하고 딱 나, 딱 나오는데 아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큰 수술이니까. 예.
행복한. 그래서 그때까지도 사실 너무 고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이제 수술 타고 이제 병실 딱 누워 있으면 이게 오줌보를 묶고 나가지고 한 시간에 한 번씩 화장실 가야 돼요.
어.
이게 참을 수가 없어요.
밤에도, 밤에도.
그러니까 스물네 번을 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아, 나는 아파서 일어나고 소변이 마려워서 잠을 깨서
깊은 잠을 못 자겠네.
일어나지만.
일어나지만 아내는 저쪽에서 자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너무 그럴 때마다 애리면서 가마, 감사하고 고맙고 막 저리고, 이거는 이제 고마운 게 아니라 저리는 거야, 저리는 거야, 막.
음, 그럼.
너무너무 저리는 거야, 내, 내 마음이 막.
애처롭고.
아내가 있어서 나는 행복하구나. 근데 만약에 아내가 없다라고 생각해 봤어요.
그럼.
어휴.
아내가 없다고 생각해 보니까 기껏 해봤자 한국에 있는 누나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죽는 거지 뭐.
그 누나가 나를 케어를 못 해줘.
그럼.
아, 만약에 아내 없어서 나는 과연 혼자 병원을 가고 수술을 해서 집에서 케어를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물론 돈 주면 오겠지만 저 사람이 저희 아내처럼 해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저는 그 아내의 그 절절함이 가슴에 너무너무 새겨지고 너무 감사하고 다시 한번 아내한테, 우리 와이프한테 얘기하는데 정말 다음 생에 태어나면
아.
어, 어,
남편으로 안 태어나고
어,
네 아들.
말대로 아버지로 태어나서 당신 내 딸이 돼서 음.
어.
내 딸은 아내보다 더 잘해주지, 잘해주지 더 못해주지 않거든요.
그럼.
정말 사랑스럽게 이쁘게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박수, 박수.
아, 근데 그 말은,
예.
예?
그 말은 다른 분하고 결혼해서.
그렇지.
그렇죠.
다른 여자를 많이 만나겠다.
그렇죠.
아, 나는
아, 아, 이거 아니면, 왜냐면, 생각해보면.
아니, 왜 그랬어?
아니, 보통, 보통.
살 거야?
아니, 보통.
아니, 같이 살 거냐고!
아니요. 아니,
아, 가만 살았으면 되지, 같이 살면 어디서 사냐고!
다시, 다시 한 번. 자, 그렇단 말이죠.
음, 자.
자, 이번에 진짜 기다리셨던, 예, 기다리셨던
네.
아, 왜 들어, 이걸?
우리
좀 하세요, 좀.
예, 살맛 나는 거.
아니, 뭐, 뭐, 와이프한테 뭐, 여기 오니까 감사한 거야. 뭐, 누가 없겠어요. 다 있겠지.
예, 예.
근데 저도 뭐, 감사한 건 있죠. 왜냐면, 저희는 그저 집에 어머님하고 같이 살잖아요.
그렇죠.
어머님하고 같이 사는데, 감사한 건 말은 안 하지만, 자기가 일보러 나갈 때 꼭 어머니 방문을 열고, 어머니 저 나가요. 그리고 들어올 때 꼭 문 열고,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
하고 이렇게 들어갈 때는 너무 그게 고마운 거예요. 그걸 보고 너무 고맙죠. 그러니까 저도 아무래도 와이프한테 저도 하는 게 있어요. 한 게 있어요.
그럼요.
근데 그걸 말로 하거나 뭐 물질적으로 하거나 다 그러진 않았어요.
김영림이라는 사람이 이십 몇 년 동안 김영림의 소리 효라는 공연을 매번 전국을 돌아다니는데 김영림이가 이걸 하니 내가 이 효에 대한 걸 좀 세상에 널리 좀 알려야겠다 싶어서 사실 이거 김영림이 때문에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디자인 뭐 이런 걸 해갖고 제가 이, 이 배지를
저도 달고 있어요.
예,
저도 달고
만들었어요.
예.
있어요.
이 배지를 만들어 보면
예.
효가 새겨져 있더라고요.
요 밑에 효가 달랑달랑 붙어 있어요.
어, 봤어.
그러니까 이거 뭐 어디서 파는 게 아니니까 방송을 보면 아마 이게 아, 저게 나 때문에 만들었구나 하고 이제 느낄 겁니다.
알, 아시겠네. 어.
나,
지금 몇 년을 모신 거죠? 시부, 시어머니를?
저는 뭐 결혼, 결혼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아니신가요?
한,
아버지 어머니 다 외할머니까지 모시고 살다가 그 아버님 돌아가시고 계속해요. 그냥 한 번도 헤어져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결혼 지금 몇 년째?
아, 그런 건 계산 안 하고 살아요.
아, 대단하시다.
왜냐하면 그걸 계산하면 내가 늙어 보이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절대 뭐 나이 계산 안 하고 우리는 뭐 결혼 몇 주년 안 하고 생일 안 하고 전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예요.
대단하십니다.
생일도 안 해요?
예?
대단하십니다.
생일도?
아, 그럼요. 그거 해봐야 돈만 들어가니까 그냥.
아, 그 얘기는. 야, 오늘 많았어요.
우리,
생각보다 살맛 나는 분들이.
그러니까, 예.
예.
오늘 또 굉장히 많았는데 오늘 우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말 어, 이분은 아내 덕분에 오늘 이 자리 동치미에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대로 예, 말씀해주신 <laughs> 이상해 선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최고의 내조를. 어.
야, 후배들 일어나야 돼. 야.
안아야 돼요. 이거 받고 안아야 돼요.
아, 아유, 축하드립니다.
봤어?
아.
내가 이거 받을 만한 인물이 못 되는데 뭐.
에이, 왜 그러세요?
아니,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